지금까지 또 김지영원장님께서 잘 말씀해 주셨지만 어, 조금 더 환자분들이 또 알아야 될 그런 뭐 추가적인 지식이 있다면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
네. 음.
음.
네, 교정 치료는 대부분 단기간에 끝나기보다는 오랜 시간이 소요되는 치료입니다. 따라서 한 명의 전문의가 환자를 책임지고 꾸준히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담당의가 어, 계속해서 바뀔 경우에는 환자의 진행 사항을 파악하기 어려울 뿐만 아니라 환자와 의사와의 신뢰 관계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주게 됩니다. 어, 따라서 오랜 시간이 필요하고 또 종료 이후에도 지속적인 유지 관리가 필요한 교정 치료의 경우 한 명의 전문의가 꾸준히 끝까지 환자를 책임지고 관리해주는 그런 믿을 만한 치과를 선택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네, 정말 오늘 진짜 치아 건강과 관련해서 백서를 좀 듣고 있는 느낌인데요.
예. 예. 예.
우리가 치과를 어떤 치과에 찾아가서 어떤 치료를 받아야 되는지 참 고민하시는 분들 오늘 이 시간이 도움이 됐을 거고요.
예. 예.
특히 김지영원장님이 다섯 가지 사항을 정리해 주셨거든요.
오, 그러세요.
교정 치과를 선택할 때 이것만큼은 알아야 한다.
예.
그 내용들 정리한 걸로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네.
어, 어떡하지? 전화를 놔두고 온 건가?